네, 오늘 인사이드 대담에서는 김한표 거제시 국회의원과 함께합니다. 김한표 의원은 이번 4.13 총선에서 박빙의 승부 끝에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따돌리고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조선도시 거제시의 국회의원으로서 현재 당면한 조선업 위기에 대응해 조선산업과 거제 경제를 살리기 위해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김한표 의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늦었지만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먼저 우리 경남도민 그리고 지역의 유권자들을 향해서 먼저 소감부터 먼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거제 시민 여러분, 저에게 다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거제 조선 경기 어려워지면서 경남 전체가 많은 영향을 받고 또 많은 우리 도민과 시민들께서 걱정 많이 하고 계시는데 빨리 구조조정 정리하고 다시 활성화되어서 살기 좋은 우리 경남 또 거제 꼭 만들어가는데 인류어정 펼쳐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대담은 그 조선산업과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좀 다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경남 지역 문제 그리고 또 거제 지역에서는 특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현재 조선산업 위기 어느 정도로 심각한 것인지, 특히 지역을 중심으로 또 그리고 그 전국적인 상황은 어떤지 좀 먼저 진단부터 좀 해주시죠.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IMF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오히려 그때는 또 더 조선이 화랑이었죠. 뭐 지나가는 개도 10,000원짜리 물고 다닌다는 그런 정도의 얘기가 나올 정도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선 경기가 전체 글로벌 경제가 어려워지고 또 이 오일 값이 떨어지면서 또 전체 해운업 자체가 소강 상태에 들다 보니까 이 여파로 조선에 대한 주문이 줄어들고 또 여기에 따라서 새롭게 신성장 동력이라 해서 해양 플랜트 쪽으로 눈을 돌려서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수주하고 뭐 등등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지고 지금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에서 우리 시민이나 근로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네. 네. 네.
하루라도 빨리 조선소 좀 살려달라는 그런 외침과 아우성들이 우리 거제에 크게 퍼져 있습니다.
네. 지역민들의 고통이 굉장히 심하다고 말씀을 들었는데요.
네네.
어떻습니까? 실제 현장에서 체감을 해보시면 지역 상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아마 통계 숫자로는 한 1,000여 개의 점포가 문을 닫을 정도로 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우선에 조선소 계시는 분들이 잔업이라든지 이런 수당들이 또 좀 적게 나오고 하니까 어려우니까 자연적으로 또 호주머니 닫을 수밖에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자금이나 돈으로 또 거제가 이 내수 경기가 또 있고 했는데 뭐 굉장히 어렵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음식점이라든지 이발소, 목욕탕 등등 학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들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자, 그럼 이런 어려운 조선산업을 좀 살리려면은 현재 각 조선소들의 상황을 좀 먼저 진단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거제라고 하면은 세계 조선산업의 빅3라고 얘기하는 그 대우조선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 양대 조선소가 있는 그런 지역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고통이 아주 심각한데요.
네, 네.
현재 그 삼성중공업, 대우조선 양쪽이 모두 그 자구안을 제출해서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양쪽 조선소를 좀 나눠서 얘기를 해봐야 되겠는데 아무래도 대우조선의 사정이 가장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대우조선 상황 지금 어떤지 그리고 또 구조조정 부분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진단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네. 엊그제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한 우리 조선 3사가 빅3가 자구안을 마련한 것이 약 10조 3천억 정도로 자구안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그중에 우리 대우조선이 약 5조 3천억 정도 자구안을 발표했는데 14개 되는 자에서 모두 매각하겠다. 그다음에 도크도 7개에서 5개로 줄이겠다. 그래서 생산 능력 자체를 한 30% 정도 줄이겠다.
네.
그다음에 또 인력 감축하겠다 등등 뭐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대우조선은 그야말로 2000년도부터 시작해서 16년 동안 산업은행이 사실 관리를 해오다시피 했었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결국 뭐 모럴 해저드에 걸려 있고 또 지부의 방만 경영이라든지 또 개인적 비리들 뭐 이번에 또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해갔습니다만은 등등 이런 일들이 겹쳐져서 굉장히 어려운데 뭐 이런 어떤 그 자구안을 통해서 빨리 좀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떻든 조선소는 살려야 되니까. 예, 그런데 아마 남다른 각오와 그다음에 우리 사측도 노측도 또 우리 시민도 모두가 함께 다 위기 극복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출발해야 되고 정부에서도 이번에 다 살리겠다는 어떤 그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또 그렇게 지원할 것입니다.
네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최근 검찰에서 대우조선 해양에 대한 압수수색, 거제조선소 그리고 또 본사 양쪽을 압수수색을 단행을 했습니다.
네. 네.
이런 얘기는 그 지금 과거 이전 경영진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라는 그런 얘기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네, 네.
분식회계 또 저가 수주 이런 부분이 현재 조선 위기를 불렀다라는 이런 그 전문가들의 진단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정치권에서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아마 일정한 책임 있는 분들은 이 책임을 반드시 져야 되고 또 이 부분은 피해가지 못할 것입니다. 이미 벌써 검찰에서는 관련 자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아마 수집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출국 금지도 조치도 내려지고 그런데 어제는 지인들까지도 다 압수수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결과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또 감사원에서 감사를 한 결과가 아마 곧 발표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네네, 내려주시죠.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좀 전에 지적했다시피 방만 경영이라든지 개인적인 어떤 그런 이제 비리 연관된 부분들 이게 또 뭐 의혹으로 남아있지만 이제 수사 과정을 통해서 밝혀지게 되면 그에 따른 응분의 책임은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 뭐 지부 경영진뿐만 아니라 또 우리 산업은행이라든지 혹은 정부 관계자들 등등 해서 여기에 관련된 사람들은 일종의 책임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은 다 국민적인 분노를 갖고 있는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예의주시하면서 사태를 지켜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이런 그 경영진에 대한 책임 추궁 문제, 또 책임이 있다면 처벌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구조조정 부분에 대해서 노동계의 목소리가 아주 강한데, 노동계에서는 왜 책임져야 될 사람은 따로 있는데 노동자들에게 이런 그 고통을 그 묻고 있느냐라는 데 대한 불만이 아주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부분 때문에 그 반드시 책임 소재가 가려져야 된다라는 그런 견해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은요.
네, 네. 아마 우리 말씀하신 대로 노동계에서는 야, 왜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많이 감내해야 되느냐. 결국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따로 있는데 이런 의견들이 많았었죠. 팽배해 있었고 한데. 그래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노동계의 강한 어떤 요구라든지 또 혹은 불만들이 많이 쏟아져 있기 때문에 조사 진행이 되어지면서 잘 밝혀지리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에 삼성중공업 이야기로 좀 넘어가 봐야 되겠는데요. 이미 대우조선보다는 사정이 좀 낫다고는 합니다만은 어렵기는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역시 뭐 수주절벽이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먼저 1조 5천억 정도 이런 그 자구안을 제출을 했고 상당 부분 진행이 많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대규모의 그 구조조정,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이런 문제들이 생길 텐데, 삼성그룹 차원에서 삼성중공업을 그 지원하는 방안에 대한 그 지역민들의 기대가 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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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습니까? 삼성중공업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그 진단을 해주신다면은요.
네, 아마 삼성그룹 자체 내에서 이렇게 이 자구안을 내놓고 또 정부의 협조를 요청하고 있는 그런 경우는 아마 그룹사 전체 중에서 이 삼성중공업이 유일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네.
1조 5천억 가량을 지금 이제 자구안을 내가지고 또 산업은행에서 통과를 시켰었는데, 뭐 그제 삼성 호텔을 판다든지 또 뭐 R&D 판교센터를 뭐 또 매각한다든지 등등 그렇게 해서 아마 이렇게 자구안을 가지고 추진하고 아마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그룹 차원에서 또 조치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어떻든 간에 우리 대우조선은 뭐 실질적으로 오너가 없는 회사고 주인이 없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방영한 부분이 생겼고, 근데 이제 삼성이나 혹은 현대 같은 경우에는 실질 이제 주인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에서 삼성하고 대우, 그다음에 현대중공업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달리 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네.
자, 노동계로 좀 시선을 돌려서 넘어가 봐야 되겠는데요. 사실 그 가장 고통을 많이 겪게 될 부분이 지금 노동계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런 그 노동계의 분노를 반영하는 그런 그 조치들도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그 노동계 내에서도 또 사실 이런 그 조선소의 정식 직원, 그다음에 협력업체 직원, 그리고 또 이제 물량팀이라고 불리는 이런 그 도급 형태의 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이분들 사이에서 또 이런 입장도 많이 엇갈리고 있는 상태인데, 네, 노동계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대책들을 좀 준비하신 게 있으시다면은요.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아시는 대로 고용노동부에서는 4,700억 정도를 지금 준비를 해서 앞으로 일어날 실업이라든지 뭐 실직에 대한 이제 대비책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줄곧 4년간 의정생활을 해오면서 요청했던 것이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선정해달라. 조선업이 어려우니까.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느 지역에 한정된 것이 아니고 조선업이 펼쳐져 있는 우리 남해안 벨트, 남해안 조선 벨트에 다 영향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차원의 제도인데 이 처음 시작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아마 6월 계획으로는 6월 말까지 지정 여부를 결정해서 발표하겠다 했는데 뭐 제 생각으로는 지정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하게 되면 이제 고용을 연장하면 그 회사의 연장 수당도 좀 주고 지원도 주고 그다음에 실업급여도 좀 더 지원할 수, 이를테면은 뭐 현재는 240일, 8개월 동안 뭐 최장 줄 수 있는 부분을 한 60일 더 연장해서 한 2개월 더 연장해서 실업급여도 주게 되고 또 특히 물량팀이라고 해서 이 재하청 직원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보통 고용보험에 가입하는 율이 별로 없습니다.
네네. 네네.
한 50% 정도만 정도 가입하고 있는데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근로자들, 소위 물량팀 우리 근로자분들도 고용보험을 받을 수 있도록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지금 이제 유도를 하고 정부에서 그렇게 조치를 취해 나가겠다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게 좀 이제 추진되면은 실행되면은 뭐 미흡하지만 그래도 생계에 관한 부분들은 조금 이게 유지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튼 우리 근로자들 어렵고 힘든 이 시기를 좀 잘 극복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전직이나 혹은 이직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가 생계를 유지해가는 뭐 그런 길을 정부에서나 우리 또 우리 회사에서 강력하게 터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런 그 조선업 특별 고용 지원업종 지정이나 이런 문제는 실제로 뭐 역시 이 부분도 정치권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네.
특히 그 사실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지만 근로자들의 이런 고통을 줄일 수 있는 데 대해서는 어느 정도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좀 궁금해하는 부분이니까 진행된 부분이 있다면 조금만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지난번 이제 우리 5월 23일인가요? 이제 당정협의회 때에 저희 뭐 새누리당도 지부도 또 내려가셔서 또 현장을 둘러보고 우리 노조와 협력업체와 또 지부하고 같이 면담도 하고 따로 왔고 또 다른 야당에서도 했습니다만은 그때 일어나 요구받았던 부분들 이를테면 세금이라든지 또 사대보험에 대한 뭐 유예를 좀 해달라 이런 요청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걸 우리 정부에도 또 강력하게 요청했었죠. 해서 우리 기재부라든지 이런 데서 관계부처에서 협의를 거쳐서 수용을 했습니다. 해서 아마 죽질 않아요. 협력업체도 건강하게 살아야 모 기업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제 바라보고 있고, 제가 또 대우지부나 또 산업은행 부분 이제 관계자분들한테 협력업체 직원들도 대우조선 직원이고 대우조선에 있는 직영 직원도 대우조선 직원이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구분하지 말고 또 같이 이렇게 들여다보고 대비를 좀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강력하게 또 요청을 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조선업의 이런 그 연결고리처럼 되어 있는데 대형 조선소, 그다음에 또 협력업체, 그리고 또 2차, 3차 협력업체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있는 이런 그 물량팀 근로자들까지 두루 아우를 수 있는 이런 부분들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그 건조가 끝난 선박을 조기에 인도해야 되는, 지금 그 선주 발주사들이 지금 선박을 찾아가지 않는 이런 문제들이 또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것 때문에 이런 그 자인이 이런 돈맥이 자금의 흐름이 막히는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 정부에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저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뭐 위원 외교까지 펼쳐가면서 오히려 위원이 그 지역에 가서 뭐 장관들 만나고 또 뭐 국회의원들 만나고 해서 전체적으로 지원이 좀 가능하도록 그렇게 하고 싶은 의욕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일자리를 사실 저 지켜나가야 되는데 일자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뭐 다 지키기 어렵지 않습니까? 해서 부득이 이 일자리를 떠나는 분들에 대해서는 다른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뭐 일자리 고용센터라든지 뭐 우리 고용부에서도 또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전직이나 이직이나 또 이런 부분 좀 편하게 하고, 그다음에 경영악법에 관한 부분이 있는데 이를테면 뭐 배를 만들어 놓고 안 가져간다든지 또 이런 부분들이 사실 또 경영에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죠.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정부를 설득하고 또 관계 외교 채널을 통해서 또 연결해서 빨리 배를 인도해 나가도록 뭐 그런 노력도 강력하게 할 것입니다.
네. 역시 그런 부분들이 이런 그 정치권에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 특히 오늘 저희가 대담에서 여러 정치인들을 모셨습니다. 같이 만나서 얘기를 해봤습니다만은 오늘처럼 정치권의 노력이 이런 그 중요하게 강조되는 그런 부분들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 지역 문제를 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제 지역에도 중대한 현안들이 많은 것 같은데 중대하다고 가장 중요한 것 한두 가지만 꼽아서 말씀을 해주신다면.
네, 네. 네. 예, 우선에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선소 살리는 문제, 이게 뭐 가장 절박하고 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그래서 건강한 대우조선인과 건강한 삼성중공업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런 이제 목표점이고, 그다음에 또 관련해서 여기에서 이제 실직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SOC 사업이라고 해서 남부 내륙 고속철도 사업을 지금까지 준비해 왔습니다.
네.
조기 착공을 하게 되면 그분들이 또 일정한 교육이나 훈련을 받고 전직이나 혹은 이직을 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막 그런 이제 제도적인 또 장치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부에서 좀 눈을 크게 뜨셔서 꼭 이분들이 그럼 나가서 동종업계는 갈 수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를테면 삼성에 근무한 분이 대우에 갈 수 없고 대우에 가면 다 사정이 비슷하니까 차라리 이분들이 어떤 다른 이제 직종으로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방편을 마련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정부에서 지금 현재 계획하고 있는 우리 남부내륙고속철도 이런 부분들을 조기에 착공시켜서 일자리가 좀 만들어지게 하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우리 조선해양플랜트 국가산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시 잘 진행되어서 빠른 시간 내에 되게 되면 약 한 15,000개 일자리가 생기게 되고, 또 이걸 통해서 많은 또 우리 부가가치를 생산하기 때문에 결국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근로자들의 일자리를 딱 만들어가는 이 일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관계부처의 협력이 필요하다.
네. 네.
그다음에 정치권에서도 강력하게 밀어서 빠른 시간 내에 이런 어떤 고용 불안 문제, 그다음에 경기 어려운 부분을 해소시켜 나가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런 조선 위기나 고용 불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에 계획돼 있는 SOC 사업들 빨리 좀 진행을 해달라, 진행해야 된다 이런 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자, 대담을 마무리해야 되겠는데요. 김한표 의원께서는 지난 19대 국회에서 출석률 100% 이런 그 기록을 세우셨던 분으로 또 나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의정활동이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자, 마무리 말씀 지역민들 그리고 경남도민들께 간단히 말씀을 해주시죠.
초심 그대로 열정 그대로 정말로 12년 만에 제가 국회에 등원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성을 다해서 우리 시민을 섬기고 나라를 이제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좀 더 나은 그런 우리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시민과 우리 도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인류 의정 활동도 펼쳐나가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제시 김한표 국회의원과 함께 여러 가지 얘기를 조선산업을 위주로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아주 까다로운 질문도 있었는데 성실하게 또 자세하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잘 봐주셨네요.
앞으로 의정활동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조선업 구조조정 우려가 현실로 닥쳐왔습니다. 정부가 확정한 조선업 구조조정안을 보면 인건비 절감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조조정에 따라 당장 거제 지역을 중심으로 대규모 실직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고용노동부가 추정하는 실직 규모는 내년 말까지 5만 6천 명에서 6만 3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4조 원을 쏟아붓고도 살아나는 데 실패한 STX 조선해양의 사례를 교훈으로 삼아 경남 지역에 닥쳐온 큰 시련을 대비해야 하겠습니다. 뉴스인사이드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